어우, 추워. 어느새 가을이 훌쩍 다가왔구나. 냉면 먹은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따뜻한 음식을 찾게 되는 계절이 오는구나.
Small town in a little oasis where my big dreams were gonna take me places. I would make bets with the rising sun and tell him all I had done.
이야, 저 단풍 좀 봐. 이런 날에는 그걸 먹어야 하는데.
Late night walks in the Lindbergh Park, and sometimes I kiss a girl even after dark, and I
나. 어? 연락골 추어마을? 아, 여기가 연락골 추어마을이구나. 운현동에 이런 곳이 있었을 줄이야. 전혀 몰랐네. 한번 가볼까? 여기도 추, 저기도 추, 가을 추. 추어탕이라니 가을에 이보다 더 어울리는 메뉴가 있을까? 뭐 추어탕의 추는 가을 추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어때? 추추하니까 정말 춥잖아. 어서 들어가야겠다. 그래, 어디 보자. 뭐야, 방송에도 나왔잖아. 발길 닿는 대로 들어온 건데 오늘 운이 좋은 건가? 집밥 느낌의 밑반찬 오랜만이야. 보기만 해도 뜨끈하군. 어디? 이야, 진해. 진하면서도 깔끔한 느낌. 보통은 우거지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수제비랑 소면? 신기하네. 탕에는 밥이 빠질 수 없지. 밥 냄새만 맡아도 맛있다. 솥이 주는 이 따뜻한 기운이 추어탕과 정말 궁합이 잘 맞는군. 이 한 그릇으로도 충분한 맛이야. 하지만 완벽에 완벽을 더한다면?
역시 밥이 새롭게 맛있다. 추어탕의 칼칼한 맛과 그것을 중화시켜주는 고슬고슬한 밥, 서로에게 완벽한 파트너야. 미꾸라지가 곱게 갈리면서 풍미가 녹아들고 거기에 추가되는 쫀득 수제비와 소면이 추어탕을 조금 더 친숙한 모습으로 탈바꿈시켜준다. 가을엔 너로 정했다. 어우, 배불러. 어휴. 아, 잊고 있었나? 이상하다. 분명 배가 부른데 손이 절로 다가간다. 하나만 하고 싸가야지. 큰일 났다. 이건 멈출 수 없는 맛이야. 너무 바삭해서 내 입을 찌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부드러워 느끼한 것도 아니야. 적당한 바삭함을 씹으면 뼈와 함께 씹혀지는 고소한 생선. 배부름과는 상관없이 계속 손이. 너 진정해. 이걸로 충분하다. 아, 이러다 정말로 배가 터지겠어. 아, 정말이지 든든한. 어? 이건 정말 먹어야 하는데 냄새를 맡으면 안 먹을래야 안 먹을 수가 없잖아. 한번 해보는 거야. 오늘 하나 배운다. 가득 찬 위는 미각에 지장을 주지 않는다. 부른 배는 배고 입은 맛있다. 복잡했던 입맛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맛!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미로에 갇힌 기분이다. 먹방에 늪에서 몸은 무거워 허우적거리고 있다. 몸은 무겁지만 입은 즐거운 그런 미로. 음식에 빠져 저편으로 사라지는 기분이었어. 맛있는 음식의 위험성을 배웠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위대한지도. 위가 정말 크다. 어이쿠.
아, 시원하다. 추웠던 바람이 지금은 개운하다. 든든히 채웠기 때문이겠지. 역시 추울 땐 추어탕.